인천 둘레길 오 코스와 육 코스가 만나는 지점이 인천대공원이다. 대공원 입구에서 좌측 방향으로 들어서면 수목원으로 가는 길. 대부분 공원 입구에서 호수 방향으로 곧장 가지만 수목원 길을 거쳐가는 것이 좋다. 다양한 테마길이 조성되어 있어 아기자기한 풍경에 감칠맛 나는 길이기 때문이다. 특히 수목원 길은 대부분 평탄한 길이라 연인이나 가족 나들이로 가벼운 트레킹을 하기에 좋다. 가로수길만 둘러본다 쳐도 한 시간 정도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코스다. 인천 둘레길 오 코스는 만월산에서 만수산을 거쳐 인천대공원까지 약 구 점 사 킬로미터 거리의 트레킹 코스며, 육 코스는 대공원 호수정원에서 서창 분기점을 지나 소래습지 생태공원을 가로질러 소래포구까지 약 구 킬로미터 코스다. 이렇듯 두 코스가 만나는 것을 보면 인천대공원은 인천 둘레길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아닌가 싶다. 다음으로는 장미정원. 초여름에는 넓은 장미 테마공원을 산책할 수 있고 겨울이면 바로 옆에 있는 선인장 온실을 둘러보면 된다. 장미정원부터는 호수를 끼고 느티나무 길을 걷게 되는데, 인천대공원 안에 있는 호수정원은 풍경이 아름다워 연중 내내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란다. 인천대공원에 있는 호수정원, 수목원길, 느티나무길, 벚나무길, 감로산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 치유의 숲길 등을 걷노라면 굳이 인천 둘레길 오 코스와 육 코스를 돌아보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다.